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주요 이슈를 알아보는 주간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먼저 암호화폐 시장 동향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마이너스 4.77%, 리플은 2.38%, 이더리움은 4.55% 하락하는 등 시가총액 상위 암호화폐 대부분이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은 하루 오르면 하루 떨어지는 시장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상승할 때보다 하락할 때 그 하락률이 더 큰 상황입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100만 달러 이상인 코인 중 상승폭이 가장 큰 코인으로는 알리바바 코인이 44%, 하이콘이 34%, 크레디츠가 17% 상승 중입니다. 전일 낙폭이 두 번째로 컸던 하이콘은 오늘 급등하는 등 낙폭 과대 코인이 단기적으로 반등하는 시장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이번 주 지난 방송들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일 하락폭이 가장 컸던 코인으로는 딥스타 코인이 전일 대비 마이너스 43%, 링크아이가 24%, 드로필이 24% 하락 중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1월 중순 삼각수렴 하단 구간을 이탈한 후 이어지던 약세는 3,800에서 4,400달러 사이 박스권이 형성되면서 잠시 횡보를 거쳤지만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줄어들며 다시 박스권 하단을 이탈, 또다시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고 신규 자금 유입 기대감이 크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이 다시 살아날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전문가들이 예측했던 최대 하락 구간 3,000달러까지 얼마 남지는 않았기 때문에 조만간 신규 자금 유입과 함께 거래량 증가, 그로 인한 가격 반등이 기대가 되고는 있지만 막연하게 기대를 갖는 것은 위험하며 3,000달러까지 이탈할 경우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패닉셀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며 시장에 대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주요 뉴스는 디스트리트 홈페이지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나무가 루니버스로 산업별 특화 블록체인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의 블록체인 연구소 람다 256이 블록체인 생태계를 육성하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게임, 의료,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등 다양한 산업별로 맞춤형 특화 체인을 제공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람다 256은 지난 12일 서울시 강남구 업비트 라운지에서 루니버스 파트너스 데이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을 파트너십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디스트리트 이지영 기자가 취재한 내용은 디스트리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포브스가 하이브리드 모델이 내년 암호화폐 시장을 이끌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첨부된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암호화폐 전문 리서치 업체 다이어의 최신 보고서를 인용, 지난 11월 ICO 자금 조달 규모가 연중 최대치 대비 97.5% 감소한 6,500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2월 ICO 자금 조달 규모는 26억 달러로 연중 최대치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쿠웨이트 중앙은행이 국가 발행 암호화폐 및 결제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앙은행 총장 모하메드 알 핫셀이 은행 및 결제 서비스와 함께 구축하고 있는 쿠웨이트 국민결제 시스템 KNPS를 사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리플 애쉬시 빌라 수석 부사장이 동남아시아의 블록체인 기술의 가치와 잠재력에 대한 입장은 몇 가지 커다란 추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규제 당국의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우호적 입장과 매년 평균 7에서 8%의 상승률을 나타내는 GDP, 모바일 결제를 통한 빠른 디지털 시스템으로의 전환 등을 꼽을 수 있다며 현재 암호화폐 거래량의 80%는 아시아에서 진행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외에 자세한 내용들은 디스트리트 홈페이지를 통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2018년 12월 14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